수학 문제 내주세요.
아빠는 아홉 시 반, 아홉 시에 가고 회사는 아홉 시 사십 분에 와. 그러면 음, 음, 결국 음, 음, 아, 아홉 시간 반을 일해.
회, 회사에 아홉 시 사십 분에 도착해? 응.
그러면 음, 몇 시 몇 분에 오게?
아홉 시 사십 분에 일을 시작해서 아홉 시 삼십, 아홉 시간 삼십 분을 일한다고?
아홉, 아홉 시간 삼십 분.
와, 너무 어렵다. 그럼 너는 알아?
응.
일곱 시.
땡.
그러면?
엄마가 맞춰.
<laughs> 네가 엄마 틀렸잖아. 일곱 시 오 분.
땡.
그럼 답이 뭐야?
엄마가.
원, 서, 수학 문제 낸 선생님이 답을 모르는 것 같은데.
아니야.
<laughs> 응? 일곱 시 근처인 것 같은데. 아홉 시 사십 분부터 일을 시작해서 아홉 시간 지나면, 아, 이거 어떻게 푸나? 진짜 어렵다. 야, 원수학 진짜 어렵다. 문제를 진짜 잘 만드네. <laughs>